자, 개미 피해 방지기, 이 벌통에 이렇게 네 개를 달아 놓으면은 밑에 빗물이 비가 와도 물이 젖지 않고 벌통 수명도 오래 갑니다. 그리고 어, 일이 생겼는데요. 이 홈 쪽으로 어, 폐유, 폐유를 따라주면은 폐유입니다. 이렇게 폐유, 폐유인데요. 개미가 가장 싫어합니다. 그래서 어, 개미가 자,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깨끗하죠. 근데 바닥에 저는 개미약을 하지 않아요. 거기가 떨려보면은 개미가 돌 속에 많이 있어요. 돌 속에 많이 있는데, 예, 죽은 벌, 죽은 벌은 개미보다 먹으라고 그냥 놨습니다. 봐보세요. 이 벌도, 여기도 개미가 버글버글 할 거예요. 여기 개미가 이름 많습니다. 예, 이게 많은데, 이게 많아도 어, 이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놨습니다. 이거 하나에 벌통 안에 네 개씩만 달아주면은 개미 걱정은 할 필요 없고, 개미로 인해서 벌이 독을 한다든가 그런 염려는 거의 없을 겁니다. 이쪽에도 개미 다 달았거든요. 죽은 벌은 개미들이 다 먹기 때문에, 진딧물을 먹기 때문에 음, 벌통에 벌 썩은 냄새라든가 이런 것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. 자, 벌이 잘 들어다니고, 이렇게 달려다니고, 바로 옆에도 음, 벌들이 살아 있습니다. 잘 들어다니죠. 어제 내가 개미 방지기를 안 달았으면 아마 오늘 이 벌통은 폐봉이 됐을 겁니다. 도구를 해서. 네, 감사합니다.